우리 나이가 되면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가 더 깊게 와닿습니다. 요즘 눈길을 끄는 소식이 하나 있었죠. 지뢰 사고로 한쪽 발을 잃었지만 후회하지 않는다는 한 젊은 장교의 이야기입니다. 자기 대신 누군가 다쳤을 걸 생각하면 그 선택이 옳았다고 말하더군요. 쉽지 않은 일인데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. 그 후로 그는 자신처럼 다친 군인들을 돕기 위해 상담센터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 고통을 겪은 사람이 같은 아픔을 가진 이들을 돕는다는 건 정말 큰 용기와 마음이 있어야 가능한 일입니다. 우리가 살아오며 배운 게 있다면 사람 인생은 한순간에 바뀌기도 하지만 다시 일어서는 힘도 사람에게 있다는 거죠. 그 젊은 분이 했던 말이 기억에 남습니다. 내 발은 없지만 앞으로 상위 군인들의 발이 되고 싶다. 참 멋진 말 아닙니까? 우리도 살아오면서 여러 번 넘어지고 일어났지만 결국 누군가의 손을 잡아주고 또 누군가에게 힘이 되며 살아왔습니다. 여러분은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함께 나눠주세요. 오늘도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.